가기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독일말 여러분, 그리고 네이버 오디오 클립과 팟빵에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야, 미국 시장이 첫날부터 뜨겁게 달아올랐고요. 미국만 달아오른 게 아니라 영국 정도를 제외하고는 독일도 5년 내 최고치 근처에 있어요. 닥스, 프랑스, 이탈리아 모두 아주 좋은 가격대를 만들고 있고 아시아권만 비리비리 비리비리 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정말 재미난 것은 채권시장은 아작이 났습니다. 채권시장은 박살이 났고 주식시장은 나스닥 제외하고 다우존스 S&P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그리고 반도체 지수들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을 뿐만 아니라 테슬라는 10%가 넘는 완전한 폭등을 이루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하나하나 나눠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죠. 자, 오늘 첫 번째로 애플이 장중에 최초 3조 달러를 터치했습니다. 우와, 종가 기준으로 3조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고 지금 인베스팅닷컴에서는 반올림을 안 해서 그런지 몰랐는데 2.99조로 나와요. 근데 3조 달러를 지금 돌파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테슬라는 4분기 생산 인도 대수를 발표했고 30만 대, 그리고 연간으로도 예상보다 훨씬 뛰어넘는 인도 대수를 발표하면서 폭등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채권 시장이 떨어졌느냐? 채권 시장은 급락을 했거든요. 예, 곧 이거 말씀드릴 텐데 도대체 왜 이렇게 채권 시장이 떨어졌는지 이 부분 잘 봐야 되겠죠. 사실은 그동안에 되게 의아했어요. 야, 얘네들 미친 거 아니야? 금리 올린다는데도 금리 하나도 안 오르네. 뭐가 좀 이상하네 했는데 새해 첫날 채권 시장이 화들짝 하면서 금리 급등, 채권 가격 급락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자, 왜 이런지 하나하나 살펴보죠. 자, 오미크론 상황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앤서니 파우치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님께서는 전례 없는 확산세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확진자가 수직으로 증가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나 백신과 부스터샷을 맞은 사람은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되더라도 증상이 없거나 약하기 때문에 앞으로 입원 환자와 사망자 추이에 방역 정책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런 거를 땡겨서 시장을 반영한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실물과 주식시장과의 간극이 있다라는 거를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부분은 뭐로 나타날 것이냐? 공급 적체로 나타날 것이다. 물류 적체로 나타날 것이다. 자, 증권회사들 중에 골드만삭스는 상당히 강경하게 출근해라 라는 입장이었는데 여기서도 출근하지 마라, 재택근무해라 라고 얘기했다고 하고요. 모건 스탠리도 그렇고 뭐 빅테크 기업들은 뭐 말할 여유도 없고 나위도 없고 애플도 이미 그냥 재택근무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한다는 건 뭐예요? 실물에 다른 일반 노동자들이 나와서 일터 속에서 열심히 나와서 헉헉거리면서 서로 간에 호흡을 같이 하면서 일을 할까요? 쉽지 않겠죠? 그리고 실제로 확진이 되면 어떻다? coverage 해주죠, 미국이. 그럼 뭐야? 아우, 편하게 쉬어야지. 자영업, 자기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놀고 싶죠. 자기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러면 놀게 해준다는데 왜 못 놀겠어요? 확진 나오면 그냥 다 보전을 해준다는데, 그렇죠? 그러면 현장 일터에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쇼티지가 있을 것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한국 시장 뭐 비리비리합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재화 소비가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지금 그 중국에서 과연 제가 이제 제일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물류비가 지금 너무 높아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지금 사상 최고치 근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야, 이거 남는 게 있어? 라는 건데, 어제 우리 김경환 애널하고 그 대화를 해서 그 제가 궁금한 점을 물어봤더니 지금 그 수출입 통계를 보면 생산량이 늘어난 게 아니고 생산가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수출가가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위당 생산 단가가 올라갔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서 그 물건값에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동남아가 많이 돌기 시작하면 문제가 된다. 이거는 리커창 총리가 얘기했습니다만, 동남아 공장이 돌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단가 경쟁이 있을 거라서 올해 1분기 이후에 중국의 수출은 상당히 문제가 될 거고 부담이 될 거다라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찌되었건 지금까지는 이 그 높은 그 물류 비용과 그다음 올라가는 원재료 PPI 생산자 물가지수 엄청 올랐잖아요. 이것들을 가격에, 생산품 가격, 수출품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라는 점은 지금까지는 유효하다. 자, 그렇다면 1분기 한국 수출은 어떻게 될 것이다? 좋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예상해요. 작년도에 워낙 좋았기 때문에 수출 증가율은 떨어질지 모르겠으나 절대치 수출액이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 특별히 단가 상승으로 인한 수출가는 유지될 것이다 라는 예상 충분히 해볼 수 있고, 자, 이거를 그러면 돌려 돌려 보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한국과 중국 제품 갖다가 쓰시는 미국 분들의 물가는 어떻게 될 것이냐? 네, 여전히 안 떨어질 거라는 거죠. 여전히. 그래서 지금 <laughs> 미국에서 중고차 가격 안 떨어지죠. 어제도 우리 구독자분께서 그 문자로 보내주셨잖아요. 미국이 지금 자동차 중고차 가격대가 자기가 몇 달 전에 확인한 것보다 자기 중고차 가격이 더 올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미국의 인플레이션 쉽게 안 떨어집니다. 여기에서 지금 어떻다? 확진자가 증가를 했는데 어떤 상황이다? 입원 환자 숫자와 그 다음에 응급 환자, 사망자 추이는 오히려 어떻다? 아니, 그 뭐 그렇게 썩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이제 앤서니 파우치 소장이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데 어떠냐면 1일 확진자가 지금 40만 명 돌파했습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10일이면 400만 명이죠. <laughs> 확진자가 40만 명인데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다 그랬어요, 아까. 입원율은 당연히 늘어나야 되는데 35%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1일 확진자 숫자는 2배가 훨씬 넘어요. 옛날 최고치 뭐 10몇만 이랬었던 적이 있었으니까 지금 40만 명이면 어마어마하게 늘었는데 입원율은 35% 늘었고요. 사망률은 2주 전보다 3% 감소했답니다. 자, 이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컨택 관련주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올라왔습니다. 아메리칸 4%대, 유나이티드 3%대, 카니발 6%대, 로얄 캐러비안 크루즈도 5%, 노르지안 크루즈도 7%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입원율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자 화이자와 모더나 주가는 3%, 7%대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채권 시장이 그럼 도대체 왜 빠졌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건데, 자, 이렇게 보면 이런 컨택주들이 올라가는 걸 보면 야, 이제 위험자산 선호가 그냥 계속 강하구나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안전자산 회피, 위험자산 선호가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보다는 그냥 단순히 위험자산 선호라고 하기에는 채권 상승폭이 조금 컸어요. 지금 10년물이 14bp 가까이 올랐습니다. 13.9bp 올라서 지금 1.63, 지금은 7이네요. 637. 어제까지 얼마였습니까? 1.5대 초반이었어요. 얼마 전까지 1.4대였고요. 근데 갑자기 1.63, 작년도 최고점 1.7대였으니까요. 하루아침에 지금 1.62 간 거예요. 금리 많이 오른 거죠. 자, 2년물은 얼마 올랐냐? 4bp 오르면서 0.7718. 이것도 적게 오른 건 아닙니다. 4bp면. 30년물도 14bp 올라가면서 2. 더 올랐네, 지금. 14.2bp 오르면서 2.031% 됐고요. 3년물은 1.5bp. 작게 오른 건가요? 퍼센테이지로는 얘가 1등이에요. 왜냐하면 0.05%, 그러니까 50 몇 bp 하던 금리가 거기에 1.5bp가 올랐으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네. 아, 6.8bp 하던 게, 5. 몇 bp 하던 게, 50 몇 bp, 죄송합니다. BP로 설명드리려면 5.3bp 하던 게 6.8bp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0.068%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많이 올랐습니까? 적게 올랐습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 단기물이 이렇게 급등했다는 건 뭐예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아, 미국 금리가 곧 오를 거라고 채권 시장이 생각했구나. 드디어. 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물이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것은 아, 미 채권 시장 오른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원래는 5월달 또는 6월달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무슨 생각을 하느냐? 와, 이거 테이퍼는 끝나고 바로 올리겠는걸? 이런 생각을 지금 한다는 거죠. 페드와치의 기본적인 3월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이 56%에서 지금 67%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오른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금리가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번 주 한국 시장은 목요일 날 FOMC 회의록이 발표되죠. 그리고 주말까지 이어지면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줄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laughs> 무슨 얘기 나왔어? 곱게 곱게 나오겠어? 왜 그럴까? 왜 그럴까를 보면 이번 주말에 데이터가 나올 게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비농업 데이터가 있을 것이고요. 실업률 데이터가 발표됩니다. 비농업 신규 고용이 40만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해요. 기존에 21만 정도 수준이었죠. 그러니까 왕창 늘어날 거로 보고 있고, 근데 그거 조금 의문이야. 오미크론 강세됐는데 신규 고용이 늘을까 하는 고민 조금 있고, 실업률은 4.2에서 4.1%로 떨어질 걸로 지금 시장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연준 회의록도 매파적일 것이고, 분명히 이제 연준 인사들이 연설을 할 때 이 데이터를 알고 있을 거거든요. 고용 데이터를. 그러면 무슨 말을 하겠어요? 아유, 일단 무조건 금리 한번 올려도 아무 이상 없어. 아무렇게 안 해. <laughs> 뭐 이러면서 금리 올려야 되는 상황이 느껴지는 거죠. 채권 시장이. 그래서 채권 시장이 급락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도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무려 0.6% 급등해서 96.23달러인데 유로 약세가 상당폭 나타났고 엔화는 0.2% 수준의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유로는 1.1296이고요. 원화는 1190원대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어요. 1193원 50전. 그 다음에 위안화는 그냥 6.3744로 크게 밀리지는 않아, 오르긴 올랐어요. 어제 6.36이었으니까. 그런데 계속 그 자리에서 놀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그 기업 전체적인 주가 한번 흐름 살펴보시죠. 네, 기업 보면, 와, 애플이 무려 저 대형주인 애플이 1.5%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아마존 2.2%, 테슬라 13.53%, 야, 이건 미친 급등이죠. 어마무시하게 올랐고, 은행주들도 모두 상당폭 왼쪽 밑에 보시면 올랐고, 반면에 자, 오미크론이 40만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헬스케어는 다 빠졌습니다. 거의 대부분 헬스는 빠지는 양상 보여줬고, 중소형주들은 약세. 그러니까 어제 미국 시장은 빅테크를 가지고 있었던 데들은 그런 대로 대체적으로 다 좋았고, 반도체 갖고 있었던 분들은 상당히 좋았는데, 그 외에 일반적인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떨어진 종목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완전히 첫날부터 쫙 하고 차별화된 게 드러난 날이 어제였다. 그래서 오히려 이 중소형주 갖고 있으신 분들 중에 상당수는 너무 재미없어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도 주의를 기울여서 생각하셔야 되는 대목이고요. 금값은 금리 급등을 하면 금값이 오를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근데 1800불은 일단 지켰고요. 유가는 1% 상승하면서 76달러, 그리고 원자재 가격 상승은 그다지 눈에 띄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제 테슬라 이야기를 해보죠. 테슬라가 21년도 연간 전기차 인도량이 93만 6,172대를 발표했습니다. 컨센은 사실은 한 80만 대 내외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계속 그게 컨센이 올라가면서 89만 대를 넘은 컨센이었는데, 그게 이제 93만 대가 나왔으니까 컨센까지도 돌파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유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 이렇게 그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들은 연간 단위로 보시면 안 돼요. 분기 단위로 보셔야 되는데, 4분기 인도 대수가 30만 대로 발표가 되죠. 자, 그러면은 내년도 어떻게 됩니까? 3 곱하기 4 분기별 해보면 120만 대. 그럼 120만 대 그냥 따놓은 당상이지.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수요 적체가 상당히 있으니까, 공급 적체지. 그러니까 수요 잔고량이 많으니까 수주 잔고. <laughs> 고객들로부터 차 사겠다고 하는 수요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빠지지 않는 한 생산을 하면 무조건 팔리니까 무조건 생산 대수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지금 120만 대는 그냥 따놓은 당상인데, 뭐가 있냐면 독일 기가베를린이 올 초에 이제 본격적으로 허가가 득하게 되고요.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년도 내년 <laughs> 올해 22년도 1, 2분기 안에 공장 가동을 ramp up을 시키고 생산에 참여할 수 있겠죠. 이게 작은 회사가, 작은 공장이 아니죠. 기가베를린. 그러면 뭐 120만 대가 아니고 130만 대에서 150만 대 생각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지난번에 제가 테슬라 주가 분석을 할 때, 자, 150만 대를 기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150만 대 이상이면 주가가 좋을 것이고, 130만 대면 so so하고 120만 대 이하면 주가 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4, 4분기 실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150만 대 정도 할 것 같죠. 150만 대 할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엔 150만 대를 소폭 상회할 것이라고 보는 정도가 합리적인 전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기가 텍사스의 ramp-up이 언제 될 것이냐 여부가 관건인데요. 이게 이제 규모가 굉장히 큰 공장이죠. 그래서 이게 ramp-up까지 되게 되면 올해 안에, 올해 상반 한 중순 정도까지만 ramp-up이 되면 150만 대 훌쩍 넘겠죠. 자, 그러면 주가는 1.5조 이상을 향해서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150만 대를 넘게 되면 주가 탄력성은 상당히 있을 것이다. 근데 이제 150만 대 정도를 넘으면 이제 시중에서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200만 대 얘기를 할 겁니다. 200만 대. 근데 제가 보기에는 200만 대는 아닌 것 같고요. 그거는 좀 과해요. 뭐 생산이라는 게 뭐 소프트웨어는 아니잖아요. 소프트웨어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200만 대까지는 아닐 것 같고, 지금 이번 4, 4분기 실적으로 보건대는 150만 대는 넘을 것 같습니다. 예, 150만 대를 넘을 것 같고, 요것을 지금 주가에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자, 저는 개인적으로 주가가 1.5조 달러를 가려면 170만 대 넘으면, 170만 대 해주면 1.5조 달러 넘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서 그거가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잘 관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표들 발표된 거 말씀드리죠. IHS 마켓의 12월 제조 구매관리자 지수 PMI 확정치가 57.7이 나왔고, 전월 58.3보다 조금 떨어졌습니다. 11월 건설 지출은 전월비 0.4% 늘어난 연율 1조 6,259억 달러 였고요. 예상치보다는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예상치는 0.7% 증가인데 0.4% 증가 나왔고, 그 다음에 10월 건설 지출이 1조 5,980억 달러에서 1조 6,188억 달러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국내 시장은 예탁금 최근에 급등했어요. 왜 예탁금이 급등했을까요? 네, 10억 대주주 회피 물량이 있어서, 자, 이게 올해까지 22년도까지 있으니까 올해 22년도에도 10월달 이후로는 10억 회피 물량이 강하게 나올 거라서 시장은 좀 흔들릴 수 있겠고, 아, 그리고 그 대선 주자들이 당선되고 나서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가 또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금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 제가 이제 대선 후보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자, 부동산 세제하고 좀 공평과세를 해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식으로 5천 제끼고 1억 벌으면 2천만 원 정도 지금 세금 내야 되는데, 부동산에서 1억 오르면 2천만 원 세금 내나요? 네. 저 부동산과 공평과세를 해주신다면 주식시장에 러쉬를 하겠죠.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네. 어쨌든 10억 회피 물량으로 인해서 고객 예탁금이 급등했는데요. 그거 다시 그대로 주식시장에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월 초는 당연히 수급적으로 양호한 상황이다. 자, 1월 초 지나서 상황들 봐야 되는데 일단 반도체 가격들 계속 보자. 디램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올라오고 그다음 낸드 가격도 최근에 그 시한 폐쇄 때문에 유지가 된다면 1월 달은 의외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IT, 그 휴대폰 지금 좋잖아요. 휴대폰 좋고 PCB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IT다 장이다. 1분기는 IT 장이고 2분기, 3분기 들어서면 그때 이제 cyclical 장으로 갈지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한국은 IT 중심의 장이 진행되고 있고 미국도 그걸 보여주고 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2.05%가 올랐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1월 4일 증시각도기 TV 모두 마감하고요. 여러분들과 질의응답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